모시고 지금까지 모셨듯이 다가오 잘 모셔주시고 또 스님도 여러 신도님도 다 잘 모시고 전부 다 절이 돼요. <laughs> 여기 백운암만 있잖아요. 이 절이 아니고 여러분들 자체가 백운암이에요. 이게 에, 내가 법당이면은 우리 마을도 법당이고 우리 가족도 법당이에요. 또 지구도 법당이고 온 우주도 법당이요. 그럼 여러분 어디 그 법당 어디다 지을 거예요? 네. 가는 곳마다 다 지어야지.
음.
나만 법당이면 어떻게 해?
음,
네? 나만 법당이면 다 같이 법당 돼야지.
네.
음, 그래서 올해는 좀 더 훌륭한 백운암. 백운암이 뭐 아주 뭐 으리으리하고 그런 백운암이 아니라 신도들, 스님들 다 같이 화합하고 아주 아름다운 삶을 꾸려나가는 절. 삶을 꾸려나가는 그런 절이 됐으면 좋겠어. 그게 최고의 절이에요.
네.
감사합니다.
겉, 겉으로만 이렇게 흐리흐리하는 거예요. 그래, 여기까지 너는 오시느라고 뭔 차를 가지고 왔어? 버스? 그래, 다 잘.
근데
그리고 또 거기 올라가려는데 엄청 미끄러울걸?
아니, 네, 길을 잘
눈 다 쓸어가지고.
매일, 매일 눈 치우죠 뭐.
해놨어요.
어,
우리 스님이 길을 너무 잘 치- 해놓으셨어요.
스님은.
길 치우라고 내가 보냈어.
아주 깨끗하게 잘 해놓으셨어요.
아,
아주 말씀.
근데 현기 스님께서 더 젊으신 것 같아요.
네.
얘 안 보니까.
자주 와야 되네요.
아,
그래, 올해 전부 다 평화롭고 일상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마음속에 평화로움이야. 평화로움을 늘상 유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세요. 평화로워야 건강해져. 근데 스트레스가 이게 전부 다 건강의 주적이야. 늘상 웃고 이해봐요.
이, 이, 이,
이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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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 올라가는 거야.
어,
엄마 아빠한테 늘상 웃어줘야 되니? 네? 그러면 엄마 아빠가 또 더 웃는 거야.
이.
네가 찡그려봐라. 엄마 아빠 당장 찡그리지. 그 실험 해봤어? 아니요. 네가 화내면 엄마 아빠 금방 화내잖아. 근데 네가 씩 웃으면 아이고 우리 아들 우리 아들 그래서 얼굴 씩 웃잖아. 그치? 늘상 웃잖니? 올해 서로 훌륭한 모두가 훌륭한 절이 됩시다.
감사합니다.
음.
음.